아버지, 저예요. 날씨 따뜻해지는 줄 알았더니 또 이번 주 엄청 춥네요. 다름 아니고 요즘 금값 계속 오르잖아요. 그래서 저도 잘은 모르지만 금값 얘기 한번 해보려고요. 금값이 왜 이렇게 오르는지, 지금 사는 게 맞는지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금값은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되는데 공급부터 한번 볼게요. 예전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금을 가장 많이 생산을 했는데 이제는 중국이 1위라고 하네요. 남아프리카는 1970년대에 비해 생산량이 10분의 1로 줄었고 전 세계 금 생산량은 연간 약 3,100톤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남은 금이 5만 7천 톤 정도뿐이라고 하니까 언젠가는 금을 더 캐기가 당연히 어려워지겠죠. 유한한 자원이니까. 자, 이제 수요를 볼게요. 금은 중국하고 인도가 대부분 가져간다고 해요. 특히 인도 국민들이 금을 진짜 좋아하는데 인도 사람들이 이제 막 결혼식 같은 큰 행사에 금을 이렇게 엄청 들고 가나 봐요. 2016년 인도 정부가 화폐 개혁을 하는데 그 돈보다 금이 안전하다는 믿음이 강해졌다고 합니다. 또 터키랑 이집트도 금을 많이 사고 있는데요. 터키가 물가가 너무 빨리 올라서 금으로 자산을 지키려고 하고 이집트는 곡물 가격이 오르면서 인플레이션 막기 위해 금을 사들이고 있다고 하네요. 중앙은행들도 금을 사들이고 있는데 2023년부터 시행된 바젤 3 규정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 규정으로 금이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인정받게 되었던 거죠. 특히 중국은 금 수출을 아예 금지하고 자국 내에서만 거래하도록 해서 금을 계속 쌓고 있대요. 아버지, 금값이 왜 이렇게 오르는지 좀 이해되셨어요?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금을 사야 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금이 오랜 시간 동안 가치를 지켜온 자산이잖아요. 근데 무조건 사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여유 자금 있으시면 조금씩 준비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금은 단기 차익 이렇게 노리기는 되게 어렵고 제가 봤을 때 위기 상황에서 자산을 지키는 수단 정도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시면 큰 돈 한 번에 투자하지 마시고 조금씩 분산해서 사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현금 흐름과도 같이 언제나 건강도 관리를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쉬세요, 아버지.